최근 고유가 상황, 기후변화 등으로 인하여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LPG 자동차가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실용성까지 겸비한 LPG SUV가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죠. 그동안 국내 LPG SUV 시장에는 QM6 한 종만 출시되어 있었는데요. 덕분에 QM6가 속된 말로 꿀을 좀 빨았습니다. 르노코리아의 매출 중 QM6의 매출이 절반 정도 차지하는데요. LPG 모델의 높은 판매량이 이 같은 실적에 크게 기여한 바 있습니다. 근데 기아에서 스포티지 LPG를 출시하며 QM6가 가졌던 LPG SUV 시장의 독점적 지위는 깨져버리고 말았죠. 르노코리아에게는 정말 안 좋은 소식입니다만 소비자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선택지가 하나 더 늘었으니 말입니다. 다만 예전에는 LPG SUV를 구매할 생각이라면 볼 것도 없이 QM6를 선택하면 되었기 때문에 머리 아플 일은 없었죠. 근데 이제는 두 대 중 하나를 택해야 하니 좀 더 고민이 필요해졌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두 차종을 놓고 비교하는 분들이 좀 더 선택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상세 제원에 대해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차량 모두 도넛형 연료 탱크가 적용되어 있어 넓은 트렁크 적재 용량을 확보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내연기관 모델에 비한다면 다소 부족하다는 점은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은데요. 실제 수치를 보자면 QM6는 676리터의 용량을 갖고 있고요. 스포티지는 637리터의 용량을 갖습니다. QM6가 39리터 더 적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2열 시트를 폴딩할 경우 상황이 바뀌는데요. 스포티지가 1923리터, QM6가 1690리터로 스포티지가 233리터 더 큰 용량을 갖습니다. 차를 혼자 혹은 둘이서 이용하신다면 스포티지가 더 유리할 것 같고요. 자녀가 있으시다면 QM6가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차체 사이즈는 두 차량이 비슷한데요. 길이는 QM6가 아주 약간 더 길고요. 전폭은 스포티지가 좀 더 넓습니다. 그리고 실내 공간을 좌우한다고 알려진 휠베이스에서는 스포티지가 좀 더 긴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. 실제 수치를 말씀드려보자면 전장의 경우 스포티지가 4660mm고요. QM6는 4675mm입니다. QM6가 15mm 더 길죠. 전폭은 스포티지 1865mm이고요. QM6는 1845mm입니다. 스포티지가 20mm 정도 넓습니다. 전고는 스포티지 1660mm고요. QM6 1700mm입니다. QM6가 40mm 정도 더 높습니다. 휠베이스는 스포티지가 2755mm이고요. QM6는 2705mm입니다. 스포티지가 50mm 더 깁니다. 해당 수치에서 알 수 있듯이 차체 사이즈에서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실내 공간 면에서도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은 구매에 영향을 줄 만한 요소는 아닌 듯합니다. QM6와 스포티지는 둘 다 2리터 LPG 엔진이 탑재되는데요. 따라서 출력도 비슷합니다. 스포티지는 최고 출력 146마력이고요. 최대 토크는 19.5kgfm입니다. 그리고 QM6는 최고 출력 140마력, 최대 토크 19.7kgfm입니다. 미션은 좀 다릅니다. QM6는 CVT가 들어갔고요. 스포티지에는 자동 6단 미션이 들어갔습니다.
제가 경험한 바로는 둘 다 그다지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. 복합 연비의 경우 스포티지는 리터당 9.2km, QM6는 리터당 8.9km입니다. 이 정도 차이는 발 컨트롤에 따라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국내 인증에 따르면 스포티지가 좀 더 연료 효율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. 스포티지는 기본 가격이 2,539만원이고요. QM6는 2,489만원입니다. 또한 최고 트림의 경우 스포티지가 3,402만원이고요. QM6가 3,505만원입니다. 가격마저도 비슷하죠. 유사한 트림을 가져갈 경우 QM6가 약간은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. 다만 ADAS, 12.3인치 AVM 모니터 등 일부 첨단 옵션 면에서 스포티지가 좀 더 낫습니다. 실내외 디자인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따로 비교하지는 않겠습니다. 이렇게 비교해보니 우열을 가리기가 정말 힘들 정도로 비슷한데요. 다만 세상 모든 상품이 나중에 나온 물건이 좋다는 게 제 지론이라서요. 만약 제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아마도 저는 스포티지 쪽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물론 르노 쪽에서 프로모션을 더 해준다면 QM6를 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결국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니 잘 비교해보시고 시승까지 해보신 다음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시청 감사합니다.